네, 오늘 6월 16일입니다. 목요일입니다. 새벽 예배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한나 집사의 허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오기선 어린이가 회복이 잘 되게 해 주십시오. 이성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권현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 이식을 속히 받도록 해 주십시오. 김시 집사를 치료해 주십시오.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에스더서 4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을 순종할 때 고난당할 수 있습니다. 그 고난을 당할 때 포기하지 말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에 순종하면요, 항상 잘 되는 거 아닙니다. 오히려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때 겪어보지 못하던 고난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고 해서 반드시 항상 좋은 일만 생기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거의 90% 처음에는 고난을 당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고난받는 것 때문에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것을 포기해버립니다. 여러분, 그러면 아무 일도 생기지 않습니다. 오히려 고난만 당합니다. 근데 이 고난을 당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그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한번 보시죠. 어제 말씀에 왕이 하만 장군을 높였습니다. 그래서 그 하만에게 절하라고 이야기했죠. 근데 이 절하라는 말의 의미가 신처럼 대우해 주라는 말입니다. 신으로 여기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모르드개 거기에 순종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나는 유대인이고 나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에게 절할 수 없다, 이렇게 말하죠. 자, 이것 때문에 고난을 당합니다. 이것 때문에 유대인들이 다 죽게 되었습니다. 자, 이럴 때 모르드개가 어떻게 하는지를 보십시오. 만약에 이런 일을 딱 당했을 때 모르드개가 하만을 찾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잘못했다고 하고 잘못된 결정을 했다고 이야기하고 좀 살려달라고 이야기하면, 그러면 하만이 좀 살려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모르드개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모르드개가 어떤 결정을 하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모르드개가 이 사실을 알고 나서 이제 전국에 그 유대인들을 언제 죽이겠다고 하는 그 방을 붙였죠. 그래서 일시에 다 죽게 생겼습니다. 12월 13일 날 다 죽게 생겼습니다. 자, 그때 이 모르드개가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을 합니다. 막 웁니다.
왕의 조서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랬더니 왕후가 이 이야기를 듣습니다. 근데 정확한 내용을 몰라요. 다른 유대인들은 전부 유대인들 지금 이 페르시아의 지배하에 바벨론에서 페르시아로 넘어왔는데 이 파사의 지배를 받는 모든 유대인들이 자기들이 죽는 날을 알고 있기 때문에 다 똑같이 죄를 뒤집어 쓰고 슬픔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에스더는 몰랐습니다. 왕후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 사실을 모릅니다. 단지 자기의 삼촌이 지금 죄를 뒤집어 쓰고 슬퍼한다는 소식만 들었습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고, 이유가 뭐냐고 자기의 내시를 보내서 물어봤습니다. 그러자 모르드개가 대답을 해줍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지금 우리가 다 죽게 생겼다. 그래서 조서의 내용, 이 조서의 내용을 그대로 초본을 전해주고, 그 다음에 하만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1만 달란트 은을 주기로 했지 않습니까? 그 은의 정확한 개수. 그 다음에 네가 가서 왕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이걸 하지 못하도록 막아달라고 하는 세 가지 부탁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에스더가 답을 해줍니다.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이 페르시아에는 법이 있는데 왕에게 왕이 요청하지 않았는데, 왕이 오라고 명령하지 않았는데 나가다가는 죽임을 당합니다. 근데 내가 지금 30일 동안 왕의 부름을 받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에스더가 이야기를 했죠. 그러자 모르드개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 하면, 여기에 이제 모르드개 믿음이 나옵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네가 지금 궁중에 있다고 너만 살 거라고 생각하지 마라. 두 번째, 만약에 네가 잠잠히 있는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유대인들을 다른 방법으로 살려주신다. 그러니까 이 모르드개는요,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죽이지 않을 것을 알고 있었어요. 어떻게 알고 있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분명히 약속하시기를 70년 있으면 다시 돌아오게 하겠다. 물론 먼저 간 사람들이 있지만 완전히 멸하시지 않을 것에 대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살려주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죽이지 아니하신다. 우리는 살아날 수 있다. 네가 잠잠히 있어도 하나님은 다른 방법으로 우리를 살려주신다. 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만약에 네가 나서지 않으면 너의 목숨을 살리는 게 아니라 너는 죽게 될 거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굉장히 자신감이 있습니다. 확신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의 법을 지켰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하는 제1계명을 지키다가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두려워하지 않고 자기가 죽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이 살려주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다가 고난받을 때 많은 분들이 이 고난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내려놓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주일날 일하지 말고 주일을 지켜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죠. 또 교회의 전통이 그거 아닙니까? 그런데 하루를 쉰다는 것은 굉장한 리스크가 있는 겁니다. 하루를 쉰다는 것은 보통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해보다가 수입이 줄어들고 손님들이 막 항의를 하고 회사가 좋아하지 않고 그러면 포기해버리죠. 포기하고 그냥 쉬운 길을 선택해서 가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은 아무 장애가 없을 때만 순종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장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순종해 나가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한번 살아보려고 애를 써보십시오. 반드시 반대가 있습니다. 반드시 위기가 찾아옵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때는 아무 일도 없다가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예배를 드린다거나 기도한다거나 성경을 본다거나 전도를 한다거나 교회를 한다거나 뭔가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시작할 때 술술술술 잘 풀려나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술술 잘 풀려나가기보다는 방해가 있고 또 어려움이 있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우리는 직감적으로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고난이 반드시 따라온다 하는 것을 직감적으로 알아야 되고, 그리고 그 고난이 왔을 때 놀랄 필요 전혀 없습니다. 타협하거나 하나님 말씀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이 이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기름 부으셨습니다. 사울과 함께 해주셨습니다. 근데 문제는 뭡니까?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전쟁에 나갔다가 거기에 겁이 나는 겁니다. 혹은 물욕이 있는 겁니다. 물욕이 생겨난 겁니다. 사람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다 죽이지 않죠. 살려주죠. 근데 다윗 같은 경우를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가 사울에게 10년을 쫓겨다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계속 순종해 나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그랬고요, 이삭이 그랬고, 야곱이 그랬고, 요셉이 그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순탄하게 그 길이 열린 적이 거의 없습니다. 방해가 반드시 있었습니다. 그 방해를 만날 때 포기하는 사람이 있고, 그 방해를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형통케 하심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참 많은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방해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놀라지 마시고 타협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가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방해를 만날 때 놀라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에 계속 순종해 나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